오늘 아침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어떤 치리자가 그분께 여쭈어 이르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원한 생명을 상속받으리까 하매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하느냐? 한 분 곧 하나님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하는 명령들을 아느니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이 모든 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지켰나이다 하거늘 이제 예수님께서 이것들을 들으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가 가진 모든 것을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매 그가 큰 부자였으므로 이것을 듣고 심히 근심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는 한 치리자가 등장합니다. 그는 젊었으며 큰 부자였고 높은 관직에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날 이 치리자는 예수님을 찾아가서 자기가 무엇을 해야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지 예수님께 묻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이 치리자는 자신 있게 내가 어려서부터 그 모든 것을 지켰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 말을 듣고 예수님은 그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고 하시면서 그가 가진 모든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예수님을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언뜻 보면 이 예수님의 대답은 정말 이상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그 누구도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구원과 영생은 부자들이 자기 재산을 팔아서 기부한다고 해서 사회에 환원한다고 해서 얻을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단 한 번도 돈으로 영생을 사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돈은 하나님 나라의 입장권이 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은 이렇게 이상한 답변을 하셨을까요? 그것은 구원받고 영생을 얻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을 이 치리자가 놓치고 있다는 사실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 치리자가 하나님 나라 들어가기 합당하지 못한 마음을 가진 걸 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질문을 통해서 치리자 자신이 자기 마음의 중심을 보게 하신 겁니다. 과연 그 치리자가 하나님 나라 들어가기 합당하지 않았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의 인생의 주인이 돈이었기 때문입니다. 그에게 가장 귀하고 중요한 것은 돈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치리자에게 바라신 건 단 한 가지입니다. 바로 인생의 주인을 바꾸는 겁니다. 그 치리자는 젊은 나이에 돈도 명예도 권력도 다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것들을 모두 가진 사람이었죠. 그런데 그가 관심을 가졌던 영원한 생명은 세상 것들로 채웠던 그의 지난 삶의 방식으로는 도저히 얻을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가 영원한 생명을 상속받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예수님을 선한 선생님이 아니라 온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으로, 나의 주로 예수님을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그것은 자기가 가진 다른 모든 것들보다 예수님을 더 귀한 분으로 여겨야 가능한 일이었죠. 자기가 지금 가지고 있는 모든 물질과 명예와 권력이 예수님으로부터 왔음을 믿고 내가 가진 모든 것들보다 예수님을 더 귀하게 여기고 그렇게 그분을 구주 메시아로 받아들일 때 영생을 상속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치리자에게 도전하시는 겁니다. 과연 그가 그의 중심을 바꿀 수 있는지, 자기가 가진 것들보다 예수님을 더 귀하게 여길 수 있는지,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서 영원하지 않은 것들을 잠시 포기할 수 있는지 예수님은 치리자에게 도전하십니다. 그런데 사람은 인생에서 절대로 마음을 숨길 수 없는 순간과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바로 이 치리자가 그랬습니다. 어, 그는 예수님의 이 도전 앞에서 결국 자기 마음 속내를 드러내고 맙니다. 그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그는 근심했습니다. 영생과 하나님 나라에 대한 관심은 있었지만 그의 욕심이 예수님 받아들이는 일을 막았습니다. 자기가 가진 물질과 명예와 권력이 예수님보다 더 중요했습니다. 더 중요한 걸 얻기 위해서 덜 중요한 것을 포기하지 못했습니다. 이건 결국 예수님을 믿지 못한 겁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보다 더 귀한 예수님, 내가 가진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나에게 주신 예수님을 그는 믿지 못했습니다. 어, 그래서 그 치리자는 영생을 향한 관심을 거기에서 그칩니다. 어쩌면 원 플러스 원으로 영생을 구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어쩌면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도 같은 도전을 하고 계실지 모릅니다. 지난 시간 코로나로 인해 우리가 누렸던 많은 것들이 사라졌습니다. 이것을 어떤 분들은 경제적인 고통을 받고 있고 어떤 분들은 건강 문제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삶의 많은 문제들 앞에서 우리가 위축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온 세상보다 크신 예수님을 믿는 성도입니다. 비록 지금 코로나가 우리를 어렵게 만들지만 코로나보다 훨씬 더 크시고 코로나를 주관하고 계신 우리 하나님을 믿는 성도입니다. 더불어 우리는 자기 생명을 버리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믿는 성도입니다. 그렇게 온 세상보다 크신 예수님, 우리가 가진 모든 것보다 더 귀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우리 입술로는 고백하지만 정말 중요한 순간, 위기의 순간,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의 선택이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의 치리자는 예수님을 선한 선생님이라고 부르며 존경을 표했지만 정말 결정적인 순간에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자기가 가진 것보다 예수님을 크게 보지 못했고 그렇게 믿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 치리자는 예수님의 답변을 듣고 근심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따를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자기 인생에서 가장 귀한 재물을 예수님 때문에 포기하는 일은 너무나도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에게는 돈이 예수님보다 훨씬 더 귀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보다 훨씬 크신 예수님을 믿고 계신가요? 우리가 정말 구원받은 성도라면 우리에게 가장 귀한 것은 예수님이어야 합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가장 귀하고 소중한 것은 무엇인가요? 내 물질입니까? 내 기분, 내 감정, 내 욕심입니까? 주변 사람들의 평가, 시선, 인정입니까? 아니면 내 삶의 경험과 지식입니까? 그렇게 우리 예수님보다 다른 것들을 더 중요하게 여기면서 우리가 오늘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 여러분, 어려운 순간에, 위기의 순간에 우리가 무엇보다 깨어 있어야 할 것은 바로 우리 삶의 가장 귀한 자리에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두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가진 모든 것보다 더 귀하게 여기는 것. 오늘 그 믿음이 다른 어느 때보다 필요한 믿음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세상 다른 무엇보다 가장 귀한 분으로 여길 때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을 지키시고 선하게 인도하실 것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 기자의 고백처럼 우리가 사망의 그늘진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선한 목자이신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주의 막대기와 지팡이가 우리를 위로하고 인도하실 겁니다. 그렇게 우리가 예수님을 가장 귀한 분으로 여기고 살아갈 때 오늘 하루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심과 긍휼이 충만하기를 구하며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